응. 여긴 어디죠?
여기는 이제 그 홈리스이신 분에게 떡볶이를 천사같이 내어주신,
몇 년 동안 주셨죠?
아, 그, 그 자료를 다시 찾아봐야 되는데,
와우.
일단 금액으로 치면은 거의 오천만 원 분량을 주셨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건 현대판 우동 한 그릇의 실화 동산분식에 왔습니다. 와, 근데 오늘 진짜 덥다.
아, 아까 계곡 안 갔으면 진짜 뒤질 뻔했어.
그러니까.
계곡 가서 찬물에 적신 게 아직까지도 시원해.
음. 여기는 지금 종합상가 안에 있다고 해가지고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지하에 있다고?
응.
어, 저기 있다. 여기네.
어, 여기 있다.
어, 아주머님 식사 중이십니다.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저희 떡볶이랑 순대 주세요. 네네.
순대는 내장이랑 많이 드세요.
그러세요. 근데 튀김 진짜 커, 그지?
응.
야야 먹어.
오! 한번 드셔보시죠.
밀떡이랑 쌀떡이랑 같이 있는 이런 스타일. 고구마.
고구마 두 개요.
음.
맛있어?
이거 그 스타일이네. 학교 앞 달다구리 떡볶이 맛.
음.
쫀득하고 맛있습니다.
어, 물을 한 번도 안 먹었네, 오늘.
야, 물 저기 있어. 감사합니다.
네.
근데 나왔슈?
진짜 어? 대체적으로 여기는 이 지하는 말이야, 사람들이 왜 이렇게 다 힘들어하지?
어. 응. <laughs> 어떤 사람들? 주변?
약간 뒤로 부딪혔던 저 아저씨도 그렇고, 물 들어가는데 물 들어가는데 여기 반찬 가게 아줌마도 그렇고, 아니 쳐다보지나 말지.
아, 어떻게 여기만 잘 돼서? 응. 응. 아, 맞아. 내장이 두툼하고 신선해.
저희 목사님 뭐죠? 건강할
예, 맞아요.
아니, 이렇게 맛있는 걸 공짜로 먹었다는 거야? 돈을 내고 먹어야지?
어디서 찬송가가 나온다?
아, 찬송가야? 틀어놓으셨나? 근데 노숙자는 핸드폰 없어서 인터넷 못하니까 일 층 갔다가 없어진 줄 알고 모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일 층도 왔었어. 그리고 지하도 왔어.
지하, 지하도 왔다고?
응. 나만 배부른 거 아니지?
응.
야, 왜 이렇게 배가 부르냐?
빨조네.
그냥
그리고 우리가 너무, 너무 쫄쫄 굶고.
아예 브런치를 제끼고 바로 여기 왔어야 돼.
음, 맞아. 그래도 여기도 그나마 여기가 손님이 있네.
음.
그치?
여기로 손님 많이 오면은 아니 좀 잘 있어가지고 나가는 길에 반찬 하나 사갈까?
응. 응.
해야지, 하게 해야지.
아, 맞아, 맞아. 응.
저는 이렇게 타월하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니까?
응. 그러니까.
입술이라도 바를 걸 그랬어. 순대랑 색이 같아. 어쨌든 이 여름을 맞아서 이렇게 계곡 여행도 갔는데 마침 방수가 가능한 우리의 고프로 팔 에이 함께 해줘서 좋은 영상 담을 수 있었고요.
응. 응. 응.
또 여기서 이제 고프로 사준 우리 택준이 이름 거론 안 해주면 나중에 영상 확인하고 나서 냉수로 샤워도 한 마당에 집에 가면 이제 씻을, 씻을 필요는 없고요.
응.
<laughs> 바로 자면 되겠습니다. 어, 나 못 참겠다.
야, 같이 가. 나 다 먹었잖아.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저희가 일부러 사장님이 부담스러우실까봐 말을 안 걸었습니다. <laughs>
네.
괜히 또 뭐 보고 왔다 이렇게 하면은 또 서비스 줘야 될 것 같고 약간 부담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먹고 나왔어요.
맞아.
배부른데도 맛있어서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음.
특히 순대, 순대 신선해.
음.
오랜만에 분식을 약간 동네 앞 분식집 느낌의 분식점에서 맛있게 먹은 것 같고, 그 메뉴가 엄청 많았어, 그지?
맞아, 맨날 엽떡만 먹다가. 응.
아, 편의 없는 거 아니야?
야, 없어도 돼.
Oh my god.
가다가, 그치? 가다가 들려야 되겠지.
자외선은 위험해.
이번 가평여행 어떠셨나요?
너무너무 괜찮았어요, 저는.
음. 우리 우연히 모두 겹쳐있는 행운들.
그렇지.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 굉장히 좀 무더운 그 느낌에 낚시를 했을 때가 불쾌지수를 정점으로 찍어 놓은 다음에 바로 냉수 마찰.
음, 좌회전이다. <laughs> 음, 어.
이거 완전히
우리 여름여행 한 번 더 남았지? 팔월에
네, 팔월
마지막 말복까지 싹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
화이트! 안녕.